연막 핀다 계속. 중간에 뚫려 있- 그 끊겨 있거든. 나 보는 중.
어, 뚫려있어.
오른쪽 끝에만 봐줘봐. 왼쪽 끝에 내가 볼게.
오른쪽 끝에 보고 있어.
중간 하나 뛰었다 필. 중간 둘 뛰었다. 앞에 연막으로 네 명 풀커드야. 얘네 풀커드야. 나 그냥 이거 포스 안 볼게.
폭 깠어. 대충 뒤로 빠져도 돼.
어, 빠지고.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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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폭으로 짜 잡아 먹어보자.
폭 더 없어 나는.
나와서. 나 뒤로 뺄게. 지금 좀만 째줘.
나 폐차 쪽으로 오는 거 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 나.
나도 들어오는 거 본다.
온다.
들어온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해.
하나 더 기절.
다 들어온다 다.
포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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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다 하나.
오른쪽.
도로가 왼쪽 하나 뛰었다.
라스트 같은데 그게?
끝났다.
나이스 끝 끝 끝 끝 끝.
포스 지금 기절 상태. 티원이랑 포스 기절 상태.
좀 어려움을 겪고 지금 피해를 계속 입고 있었거든요. 이걸 보고 있는 팀들이 지금 과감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디피지 다나와 현재 육 킬이에요.
맞습니다. 조이 잡혔죠?
자, 디피지 다나와.
자기장 이제 바뀝니다. 아, 알파카 기절 이노닉스!
와, 기절. 아레스는 약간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듯 예, 괴롭힘을 당할 것 같아요.
아, 알파카 잡힙니다.
네.
자, 동산 쪽으로 같이 붙어야 되는데.
오, 이노닉스 기절입니다.
아!
네.
주퍼가 끊겼습니다.
네. 에이피케이 프린스 사 인 스쿼드 현재 유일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알에스 계속해서 다른 팀들의 그 힘의 역학관계를 좀 이용하면서 이득을 제대로 보려고 하는데요.
에이피케이도 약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고요.
네.
블랙 오정재 혼자 남았습니다.
오, 근데 와, 잠깐만요.
오, 야차!
어, 야차가 지금?
아, 이걸 제대로 마무리 못 시켜가지고 디피지 다나와 야차.
자, 오른쪽에 보였어요.
야차 그리고 레클로의 위치 한 개가 왔습니다 지금.
아, 다이노트 잡혔고요. 랭까지 확kill.
자, 이거 같이 고개 내밀면서 끈질기게 버티고 있습니다.
네.
자, 섬광탄 들어갔고요. 차량으로 붙어주나요?
자, 섬광탄 던지고 차량으로 붙이는 플레이.
캐치와
데미지 입혔고, 아, 이제이가 그리고 이제이.
어, 이제이.
자, 아, 끈질기게 살아남았었는데 이번에
아, 청각 기절.
어, 그리고 오정재가 오정재가 지금 외곽 쪽에서 계속 정리하고 있어요.
잡혔어요. 디피지 다나와 이제 한 명 남았어요.
네.
자, 노아 야차. 와!
아! 디피지 다나와 십오 점인데 오늘 경기 전에 이 두. 자, 에이피케이 프린스가 계속 오거든요.
맞습니다.
뒤쪽에서 다가오고 있어요.
네, 이거 지금 아,
어, 그런데
자, 이노닉스가 아, 이러면
뒤에서 이노닉스가
아니, 자동 자동 포탑이에요, 이노닉스는.
그렇죠. 경복이에요, 경복이.
그러니까요.
자, 이노닉스 기절. 그렇다면 이거를 지금 그리핀 블랙이 적극적으로 활용해야죠.
자, 김곤이 크게 돕니다.
어쩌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킬을 올려야 되는 적인데.
그런데
아, 레이지 기절. 김곤이.
김곤이 끝까지.
자, 클리어가 킬을 캐치.
아,
계속 다른 선수들이 가져가고 있고.
네. 한 점 한 점이 아까운 상황에서 킬 포인트 다 뺏기고 있어요.
그렇죠.
다 엠케이 십사?
자, 투하트도 에이치피. 아, 청각.
아, 그리핀 블랙!
자, 오정재가 그래도 지금
오죠.
청각이
반격! 근데 술탄이 지금
자, 투하트 살리기 어렵죠. 잡힙니다.
캐치가 안 된다.
캐치킬.
성...
캐치 선수가 잘렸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담원 게이밍.
건물 안에 청각.
담원 게이밍도 강등권에서 탈출하면서 이쪽 디피지 다나와를 뚫어낸다면 네, 전투에서 자신감이 생길 수 있죠.
네. 자, 어쨌든 여기는 다음 자기장 때 뛰쳐나와야 되는 자기장이니까요.
맞습니다. 아까 그렇죠.
그렇죠.
난간 타고 뛰어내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좀 갖고 있어요.
점자기장은 브이에스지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서
어, 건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청각!
누워있는 청각인데요.
청각!
와, 청각 기절시켰고요.
어! 한 명 기절시켰고, 아!
하지만 아!
내리타가!
자, 이 층 이제 이 층이에요.
이 층에 이노닉스.
이 층 싸움, 이 층 싸움. 뒤에서 오!
어! 어, 그리고 옆집에 불났다고 하니까 진짜 불지르러 왔어요, 피오는!
그렇어요.
자,
자, 마이웨이 기절, 마이웨이 확.
들어왔다.
하나
하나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왼쪽에 하나.
밖에 하나. 밑에 녹아.
왼쪽 하나.
밖에 라스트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하나 더. 일 층 둘.
아, 두 명이야, 두 명. 하나.
선발전 어떤 팀들이 출전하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브이에스지, 디피지 다나와, 오피지지 스포츠.